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음숨으로 슬픔을 느껴보고 이겨냈던 시간 기억하나요? 오늘 또 어떤 이야기들로 만날지 기대하면서 시작송을 부르며 예쁘게 자리에 앉아볼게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우리 친구들과 마음숨을 통해서 슬픔을 안녕하고 인사하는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행복한 힘을 가지고 마음 동요 부르면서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훌쩍훌쩍 눈물 속상한 마음 모두 다 안녕, 모두 다 안녕. 곧 괜찮아질 거야. 슬픔아 바람을 타고 멀리 멀리 날아가 버리렴. 내 맘속 햇살이 가득할 거야.
짜잔! 오늘은요, 친구야 울지마. 친구의 슬픈 마음, 속상한 마음을 위로해주는 동시를 같이 읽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눈물이 나고 속상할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 마음 동화에서도 봤었고요. 마음 카드에서도 보았어요. 그러면 오늘 우리 마음 동시에서 그런 슬프고 마음이 아픈 우리 친구들을 위해 어떻게 이야기해주고 있는지 함께 만나볼게요. 잉잉잉잉 잉 막 울고 있는 우리 친구가 보여요. 친구야 울지마. 내가 따뜻하게 안아줄게 하고 안아주는 모습이 보여요. 두 번째 친구도 보니까 뚝뚝 뚜르르르 보석 같은 눈물이 툭툭 떨어지고 있네요. 그랬더니 옆에 있는 친구가 어떻게 해주고 있어요? 친구야 울지마. 내가 눈물 닦아줄게. 위로할게. 휴지 케이스에서 휴지를 꺼내 친구의 눈물을 닦아주네요. 훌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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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건데 하고 우는 친구에게 친구야 울지마. 내가 토닥토닥 위로해줄게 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이 함께하니까 내가 장난감이 없어서 속상할 때도 친구가 위로해주면서 장난감을 빌려주기도 하고요. 내 눈물을 멋지게 닦아주기도 하고요. 또 안아주면서 나를 감싸 안아줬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슬픔이와 같이 선생님을 따라해보세요. 잉잉 잉잉. 친구야 울지마. 내가 따뜻하게 안아줄게. 뚝뚝 또르르르. 친구야 울지마. 내가 눈물 닦아줄게. 훌쩍훌쩍 훌쩍훌쩍. 친구야 울지마. 내가 토닥토닥 위로해줄게. 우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우는 친구, 슬퍼하는 친구, 훌쩍훌쩍 말도 못하고 참고 있는 친구, 그런 친구들에게 옆에서 손잡아주고 위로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 선생님이 너무너무 행복해지고 있어요. 슬픔은 다른 친구들한테도 연결돼요. 내가 슬프면 다른 친구도 슬퍼지고 내가 울면 엄마 아빠 마음도 슬퍼진대요. 그런데 또 울고 있는 나에게 위로해주는 그 마음도 나한테 전달된대요. 친구가 나한테 위로해주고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해줄 때 내 안에 슬픈 마음은 사라지고 사랑의 마음이 들어온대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 동시를 읽으면서 내 마음에 속상했고 아팠고 표현하지 못했던 슬픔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볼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슬픔의 비를 맞는 친구를 위해서 우산을 씌워주는 것처럼 따뜻하게 위로해주는 말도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눈물의 클레이를 가져와 봤어요. 나를 슬프게 하는 마음들이 이렇게 눈물에 나와요. 음, 내가 갖고 있는 장난감 친구가 뺏어서 슬퍼. 마음의 빗방울이 점점 점점 하늘로 올라가요. 구름에 달려있어. 나는 엄마랑 같이 있고 싶은데 오늘 원에 와야 된대. 또 슬픈 마음이 위로 올라갔어요. 나는 할머니가 너무너무 보고 싶어. 우리 친구의 눈물이 또 하늘 위로 올라갔어요. 아야, 아파. 놀이터에서 노는데 다쳤죠. 또 슬픈 마음이 하늘 위로 올라갔어요. 이렇게 슬픈 마음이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마음의 구름으로 가득 찼어요. 눈물이 하늘로 점점 점점 올라가서 우리 마음에 가득가득 구름이 꽉 차버렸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구름이 너무 무거워. 내 마음이 무거워졌어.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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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참으려고 했는데 참다가 참다가 어떻게 됐을까요? 빵! 하고 터졌어요. 슬퍼, 미워. 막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눈물이 이렇게 내 마음의 구름에 있었던 무거운 눈물들이 밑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 있었던 눈물도 떨어지고 있어요. 첩첩첩첩 떨어지고 있어요. 이, 이, 훌쩍훌쩍 속상해요. 마음이 아파요. 할머니가 보고 싶어요. 다쳐서 아파요. 이, 사랑하는 강아지가 아프대요. 내 마음도 아파요. 꽃이 시들어버렸어요. 내 꽃을 어떻게 하면 좋죠? 슬퍼요. 친구가 이사가서 슬퍼요. 이렇게 많은 눈물들이 뚝뚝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마음에 꽉꽉 찼던 구름에 넘쳤던 이 빗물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게 됐어요. 밑으로 떨어지니까 어떻게 되나요? 어? 점점 이제 땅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우리 친구들 안에 있었던 빗물은 이렇게 다른 바다와 함께 떠내려가고 우리 마음속에는 눈물이 없어졌어요. 우리 친구들이 흐르는 눈물, 우리 친구들이 속상해서 우는 그 눈물은 부끄럽거나 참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빗물처럼 떨어뜨려야지 나중에 빗물이 다 떨어지고 나면 바다가 되어서 다시 내 마음속에 편안하게 구름도 사라지고 햇빛이 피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클레이로도 이 빗물을 만들어 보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한번 클레이로 만들어 보고요. 색칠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동시를 읽어보면서 어, 이렇게도 울 수 있고 저렇게도 울 수 있구나. 잉잉 울 수도 있고 훌쩍훌쩍 눈물이 뚝뚝 이렇게 떨어지는 여러 가지 모습들을 알게 되었는데요. 우리 친구들과 활동지를 같이 하면서 그렇구나, 우리 안에서 눈물을 계속 참으면 눈물의 구름이 커지고 눈물의 구름이 커지면 눈물이 계속해서 흐르는 거구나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뭐처럼요? 마치 소나기 비처럼요. 그렇지만 비는 멈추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비가 내리고 나면은 이 비는 밭에도 바다에도 뿌려져서 또 더 식물이 잘 자랄 수도 있고요. 바닷물도 많아지면서 우리 바다 생물도 또 잘 살 수 있대요. 우리 친구들이 흐르는 눈물은 또 다시 바다가 되고 우리 친구들의 먹구름이 사라져서 따뜻한 햇살이 가득하게 될 거예요. 오늘 또 어떤 친구들이 가장 햇살처럼 빛나는지 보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빛깔 반짝반짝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